마늘종을 제거해주지 않으면 2세대 마늘 주아를 키우느라 마늘 뿌리가 비대해지지 않는 것이랑 일맥상통하는 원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은구비텃밭입니다. 감자 뿌리는 최대 60cm 밖에 자라지 않아서 땅속 깊이 있는 영양분은 제대로 활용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발효시켜 놓은 퇴비로 웃그럼을 넣어 주었고요. 오늘은 감자밭 2차 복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감자 2차 복주기를 할 때는 이렇게 비닐 전체를 덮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지표면에 얕게 자라는 감자가 빛에 노출되어서 아리맛이 나는 것도 방지해 주고요. 그리고 감자의 잎과 줄기는 7도에서 30도씨의 온도에서 잘 자라지만 감자알이 달리는 포복줄기는 20도에서 25도에서 가장 잘 자랍니다. 그래서 지열도 맞춰줄 겸 겸사겸사 이렇게 2차 복주기를 합니다. 이건 홍감자 꽃입니다. 홍감자답게 꽃도 이렇게 핑크빛 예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식물들은 꽃이 진 자리에 열매를 맺잖아요. 감자꽃도 마찬가지랍니다. 여기 두백감자의 꽃이 시들고 있네요. 제가 두백감자 꽃을 따서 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통의 꽃들과 마찬가지로 감자꽃도 암술과 수술이 꽃송이 안에 있습니다. 꽃잎의 속을 완전히 열어서 살펴볼게요. 이건 감자 속 사정입니다. 이렇게 감자알이 씨앗으로 수정되어 있습니다. 종족 번식의 기능이겠죠? 옛날에는 감자꽃이 진 자리에 이런 감자 씨앗이 열려 자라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었는데요. 요즘은 여러 차례의 종자 개량을 거치면서 이렇게 씨앗 부분이 떨어져 나가고 없습니다. 그래서 굳이 힘들여 감자꽃을 따줄 필요가 없다고들 하시는 거죠. 감자꽃이 필 때는 감자알이 비대해지는 시기이니까 감자꽃에 신경 쓰지 말고 감자 비대에 꼭 필요한 수분관리에 신경을 더 많이 쓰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디를 가나 말 안 듣는 녀석들 있잖아요. 감자에도 그런 녀석 한둘 꼭 있습니다. 이렇게 뒤에 숨어 있는 이것처럼요. 꼭 토마토 수정된 것처럼 자라고 있는 이것은 감자 씨앗입니다. 예쁘죠? 그런데 이렇게 감자 씨앗이 자라면 감자의 뿌리는 아주 자잘자잘합니다. 마늘종을 제거해주지 않으면 2세대 마늘 주아를 키우느라 마늘 뿌리가 비대해지지 않는 것이랑 일맥상통하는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감자밭을 살펴보시다가 만약 이런 감자 씨앗이 자라고 있다면 반드시 제거해 주셔야 주렁주렁 알 굵은 감자를 수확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일일이 감자알이 수정되어서 자라는 모습을 살펴보기는 힘들잖아요. 감자꽃 제거 어렵지도 않으니까 그냥 보이는 대로 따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 듯해요. 올해는 시의적절하게 비가 내려주고 있으니까 감자밭 물 관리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되어서 참 좋습니다. 콩과 함께 섞어짓기 한 감자 얼마나 수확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감자 수확할 때 결과 비교해 볼게요. 오늘은 이렇게 수정되어 자라는 감자 씨앗을 알아보았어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